부자가 된 사람들을 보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모두 부자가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부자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 했던 방법, 그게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바로 부동산. 그 중에서도 아파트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 가장 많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미 알고 계셨다고요? 난 이미 부자들도 아파트 투자로 돈 벌었다는 거 알고 있어. 그래서 나도 부동산 투자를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어디를 사야 할지, 언제 사야 할지, 얼마에 사야 할지 이런 걸 도통 알 수가 없어. 나는 지방에 살고 있어서 서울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게 없어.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아무래도 지방에서 직장 다니면서 서울 아파트로 매번 임장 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냥 대장 아파트 가면 되지 않냐고요? 절대 이렇게 단순한 논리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네, 제가 앞으로 봄내음이 아파트에 대한 꼼꼼한 비교 분석을 통해서 그 지역에서 어디 아파트를 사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광진구 광장동에 있는 아파트들에 다녀와 봤고요. 그 아파트들의 순위를 5개로 나뉘어서 탑5 아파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유튜버 봄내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진구 광장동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고 탑5 아파트를 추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가 알아볼 광장동의 위치를 한번 쑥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장동의 위치 한번 살펴보시면요. 광장동 왼쪽으로는 구의동, 능동, 위쪽으로는 중곡동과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으로는 강동구 천호암사, 아래쪽으로는 풍납 잠실과 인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근 지역 중에서 과연 광장동의 입지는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를 먼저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여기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도 있으니까요. 참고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우선 능동하고 중곡동은 균질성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부족해서 제외하고 나머지 지역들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쫙 나타낸 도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당가는 잠실, 풍납, 광장, 구의, 천호, 암사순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광진구의 전체적인 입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쫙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광진구의 세부지도 보시면요. 이렇게 광진구를 가로로 관통하는 천호대로와 세로로 관통하는 아차산로가 있고요. 그 중심에 5호선 광나루역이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광진구는 대부분 이렇게 주거단지들로 구성되어 있는 전형적인 베드타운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위쪽으로는 워커힐 호텔 그리고 아차산이 위치해 있고 여기 한강뷰를 품은 단지들 그리고 여기 학원가가 분포된 주거단지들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 1차 아파트가 소규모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고요. 22년도에 조합 설립인가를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왜 광진구, 그 중에서도 광장동 아파트를 분석하게 됐는지 광장동의 장점 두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바로 서울시 내에서도 학군지이면서 비교적 인근 학군지 대비 저렴한 가격대이기 때문입니다. 광진구는 서울시 11학군 중 성동구와 함께 10학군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서울시 내에서도 서초, 강남구 다음으로 특목고, 자사고, 진학생 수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대표적인 학군지로 불리우는 목동, 반포, 대치동 일대의 5구 기준 대장 아파트들을 가지고 이렇게 비교해 보았는데요. 물론 그 지역 입지 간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학군이 뛰어난 아파트들을 단순 비교로 했을 시에 보시다시피 광장동의 가격대가 이렇게 비교적 저렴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10학군 내에서도 특목고 진학률이 압도적으로 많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광진구 내에서도 광장동에 있는 광남, 양진 이 두 개의 중학교가 진학률이 가장 높은 모습과 학업 성취도도 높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 중곡동에 위치해 있는 대원국제중학교가 가장 입결이 높은 것으로 보이지만 중곡동 자체의 아파트 균질성이 너무 떨어지는 점을 볼 때 나름 균질성 있는 아파트들이 상당수 배치되어 있는 그 다음 학군지인 광장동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기 광남초, 광남중, 광남고로 이어지는 학군과 양진초, 양진중으로 이어지는 학군지 라인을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광장동과 구의동의 경계 지점에는 이렇게 다수의 학원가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들 교육시키고 학원을 도보로 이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전혀 없는 모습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과거 부촌의 상징 워커힐 아파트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유해시설 하나 없는 주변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아파트 자체만 놓고 보면 대부분 구축 아파트들로 이루어져 있는 상품성이 부족한 점은 단점이라고 보면 되겠지만 이 일대 보시면 유해시설들이 전혀 없고요. 오직 아파트 주거단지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광장동에는요, 1978년도 준공한 대한민국 최고의 고급 주거단지인 워커힐 아파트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 당시만 해도 한강을 끼고 있으면서 아차산을 품고 있는 최고의 자연환경을 가진 아파트로 명성이 자자했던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도 그 명성이 유지되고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용적률이 108% 정도밖에 안 돼서 또 재건축에 대한 기대 심리로 강하게 있는 단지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광장동의 특징 중에 위로는 아차산, 아래로는 한강변을 끼고 있어서 배산임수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사전에 광진구 광장동 일대 아파트 분석을 자체적으로 진행해 봤고요. 아파트 분석을 총 3단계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먼저 입지적 요소 이렇게 6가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내재적 요소도 이렇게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공급량은 포제스 한강, 세대수가 얼마 안 돼서 조금 아쉽지만 영구 한강뷰 아파트죠. 그 아파트 외에 전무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미분양은 광진구가 54건이 있는데 그 중에 광장동 22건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매매 거래량은 광진구 대비 광장동의 24% 정도 차지하고 있고 평당가는 120%가량 차지하고 있고 거래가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모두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광장동은 광진구보다 더 급상승 중이고요. 거래량은 7월 하락 후 다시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 거래량은 광진구 대비 광장동 24% 차지, 평당가는 101% 차지하고 있고요. 거래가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모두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거래량은 627 대출 규제 이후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량도 서울, 광진구, 광장동 비슷한 흐름인데 매물량 폭 자체가 광장동이 큰 폭으로 감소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전세 매물량은 떨어졌다가 좀 증가했다가 줄어드는 모습, 월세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아파트의 단지적 요소, 아파트별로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장동의 아파트들 리스트 이렇게 한번 쭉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파트별 한번 쭉 비교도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고요. 광장동에 생각보다 대장 아파트가 500세대가 안 되고 주요 단지들이 500세대 이상 안 되는 아파트가 포함되어 있어서 별도로 300세대 이상으로 추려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시세 84 타입 기준으로 한번 광진구 아파트들 실거래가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과거 2년 전에 비해서 현재 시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재 매물량과 갭 차이, 그리고 가격 흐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참고로 광장극동은 세대수가 많은 2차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1차가 대지지분도 높고 해서 가격이 조금 더 비싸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요. 또 통합으로 1, 2차가 재건축 예정에 있기 때문에 저는 기준을 2차로 가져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이점은 과거에 2023년도 1월만 하더라도 광장 힐스테이트가 거의 압도적인 대장단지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광장극동 아파트의 재건축이 가시화되고 또 한강변의 가치가 재주목받아감에 따라서 광장극동이 매매가를 추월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광진구 광장동 분석을 마치고요. 여기서 제가 top5 아파트를 추려봤는데요. 우선 랜덤으로 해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top5를 정하기 전에 제가 top5에 든 단지 5개를 우선순위를 정하지 않고 추려봤는데요. 이렇게 5개의 아파트 단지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파트들의 특성도 이렇게 제가 조사를 마쳤고요. 그에 대한 내용들도 이렇게 아파트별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순서대로 쭉 5개의 아파트의 특성들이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드디어 마지막으로 결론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진구 광장동 탑5 아파트 순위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광장 극동 아파트가 향후 재건축 이슈로 인해서 광장동 대장 아파트가 될 가치가 있는 단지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물론 구축 단지의 불편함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낮게 형성되어 있는 점은 단점이고요. 향후에도 재건축을 추진하는 데 있어 상당 기간 시간이 소요될 점을 감안해야 된다는 점, 몸테크를 다년간 해야 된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광장 힐스테이트 단지는 현재 인근 단지에서 가장 연식이 좋은 아파트고요. 초중품아의 구의동 학원가도 가까이 위치해 있는 실거주하기에는 최고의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구축단지에 접어들게 되었고요. 현재도 가격이 역전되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극동 아파트 그리고 그 후에 광장 현대 5단지 아파트 등 한강변 단지들 재건축 이슈가 있을 때마다 그 단지들에 비해 입지가 역전당할 수 있다는 점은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광진구 광장동 아파트 분석을 통해 탑5를 선정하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서울 전역에 걸쳐 아파트를 분석하는 시간들 지속적으로 가져볼 예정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